우! 아세! 해병 햄버거를 먹어보게!
맛있겠다.
그래, 먹고 싶다면 내 포시를 빠라빠라빠빠.
아! 자, 간만에 함박아 해병님 봤고요. 오늘 해볼 게임 데스 함박아를 해보게 가겠습니다. 데스 함박아 맛있겠다. 이거 하려고 함박아 먹고 왔다. 무슨 느낌의 게임인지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공포게임 느낌이 나죠? 공포게임일 수도 있어요. 얍! <laughs> 이거 무슨 분위기야. 왜 빨간 오도봉구가. 자, 빨간 오도봉구가 출발. 이합. 어? 뮤지컬 같은 진행이네? 우후! 아세! 야, 뭐야, 진짜 함박아 해병님이 있어? 데스 함박아 란란루 해병님까지 종합 선물 세트인데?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함버거 가게. 란란루 웰컴이네. 어, 반갑다이. 2 minutes later. <laughs> 아, 나 주문한 거야? 이런, 함버거가 도착하지 않잖아. 어떻게 된 거지? 직접 가볼까? 이게 무슨 일이지? 햄버거가 도착하고 있지 않아. 내가 주문한 함버거가 도착하지 않았어. 오, 뭐야, 이거 공포게임이야? 하긴 죽음의 함버거니까. 오? 맛있겠다. 와! 아씨! <laughs> 아니, 함바가가 날 기습하다니 정말 기합찬 기습이었다. 그럼 뭐야? 저거 어떻게 해 그럼? 아, 열고 도망가야 되나 보다. 으아! 야, 함바가다!
지켜주시오.
살려주세요. 갇혔는데?
346 minutes later.
저라도 갖다 주시오.
이런, 사라졌잖아. 어떻게 된 일이지? 란란루 <laughs> 커졌어. 아니, 란란루가 커졌는데요? 루. 자, 공포게임입니다. 아니, 맛있겠다. 오, 감자튀김에 들었어. 뭐야 이거? 아니, <laughs> 아니 이럴수가. 아니, 포테토 세이버. 위용 위용 위용. 이거 해병 감자튀김. 멋진 세이버를 얻었다. 아니, 진짜 이걸로 싸우는 거야? 공포게임이긴 한가봐. 어, 뭐야? 아니, 하리보 해병님. <laughs> 님들 하리보 해병님 아십니까? 내가 저번에 댓글을 보는데 어떤 시청자가 해리보 해병님을 아는 사람 딱 써놓은 거야. 그래서 해리보가 뭐지? 하고 쳤다가 와, 진짜 달콤 쌉싸름한 해리보 해병님과의 추억을 보고 진짜 긴장감을 늦출 수가 없었습니다. 진짜 굉장히 끔찍한 썰이 있었던 해병 젤리 썰. 여기에 갑자기 해리보 해병님이 싸워야 되는 거야? 아! 해리보와의 달콤 쌉싸름한 전투의 추억이요. 오! 공격대!
싱싱. 아, 오케이. 오, 쫀다. 웅, 웅. 아, parry. 깨지면 폭딜. 아니, 이거 함박소울 개쩌네. 아, 새끼. 함박소울을 먹어보게? 와, 뭔 게임인지 전혀 상상도 할 수 없었는데 이런 게임이었네. 상상도 할 수 없는 정체. 오, 놀이방. 오, 수많은 해리보가 있다. 수많은 해리보의 습격이. 웡웡웡웡. 아, 해리보와의 달콤 쌉싸름한 추억이요. 다 죽였어. 이거 근데 좀 명작인데? 게임 잘 만들었네. 어, 뭐야? 마스터 소다. 아니, 뭔가 무대를? 오? 아니, 뭐야? 아니, 야, 포테토가 별의별 걸 다 해주네? <laughs> 어, 열렸어.
Stick your finger in my ass.
좋은 분이었네, 이분. 그래. 이 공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굴려. 퍼즐 요소까지 있네? 포테토 중력건! 포테토 염동력으로 열었습니다. 맞다. 난 이곳에서 빠져나가겠어. 아니, 여긴. 오씨, 깜짝이야. 이거 뭐야? 폭탄 피하기인가? 잡을 수가 없어. 아니, 이거 치즈볼 무한리필 어떡하지? 이거다. 이게 방패가 맞는 것 같은데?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좋아, 막았어. 나이스. 저리 가. 은희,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무슨 일이지? 오! 대왕 해리보! 야, 보스전이네? 패턴 파악을 해보자. 따흐악! 본체 해리보 너무 강하다. 심상치 않은 해리보 해병님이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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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피하고. 그리고 높게 점프하면은 또 들어오고요. 쓱싹, 쓱싹. 훅, 훅. 지금이다! 슈퍼 폭딜! 됐어. 와! 세 번째 패턴이라고? 아니! 아니, 작은 해리보가 5마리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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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모아봐, 모아봐, 모아봐.
적당히 메고 빼기. 여기서 몇 마리 죽이고. 오케이. 자르고 마지막 놈까지. 오케이. 내려와. 피했어 일단. 좋아. 그렇지. 죽어버려. 해리보를 죽였다. 햄벅소울 이거 재밌는데? 나만 이런 게임 하냐? 아니 이건 함박아 아니야. 해병 젠가. 아니 이럴수가. 함박 젠가 이거 뭐야? 수많은 아세이들이 즐길만한 게임 젠가를 가져가 보자. 설마 이거 다 완성시키라고 하진 않겠지? 하나만 있어도 되겠지? 자, 한 개. 한 개를 이렇게 넣으면? 그렇지. 우와 씨, 깜짝이야. 도망인가 그럼? 아, 여기 길이 있어. 아, 살려줘. 아오니 마냥. <laughs> 진짜 아오니네? 치킨오니. 야, 이거 진짜 패러디잖아. <laughs> 치킨오니. 진짜 아오니였어요. 리얼 치킨오니 해버렸네. 나갈 수가 없는데? 근데? 나갈 수가 없는데 어떡해? 아, 저거다. 열쇠를 빼와. 그렇지. 좋았어. 열렸다. 치킨오니 재밌었다. 왠지 또 보스방이 곧 나올 것 같은데? 이번에는 저 치킨이랑 싸우는 건가? 여기로구나. 아니, 이럴 수가. 마스터 소다를 괴롭히고 있는 거야. 날 도와준 착한 녀석이었는데. 오이! 마스터 소다! <laughs> 오! 치킨 죽였어. 센데?
내가 죽는다고요.
아니, 안 돼! 마스터 소다! 이렇게 죽는 거냐고. 좋은 녀석이었는데 죽었다고 한다. 어쨌든 길이 열렸어요. 야, 보스전이다! 이번에 누구지? 치킨인가? 누구냐? 아, 치킨이에요. 오, 패턴 좀 먼저 보자. 패링.
그냥 때려. 까비! 아, 아까 전에 북두백렬 거 그대로 쓰네. 소다의 원수를 갚으러 왔다. 아, 이것도 패링 되긴 해요. 웡웡. 좋아! 폭딜이다! 여기서 폭딜! 반 깎고. 자, 이 phase. 지금 아니죠? 뒤로 빼는 패턴이 하나 있고. 좋아. 좋아, 두 번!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기 채우고. 그렇지! 딜탐! 짜작! 짜작! 짜! 소다의 복수! 성공이다. 이제 느낌이 라스트 보스인데? 이봐 친구, 여긴 무슨 보스지? 여기 혹시 함박아 나와? 드디어 함박아의 전투인가? 어디 이럴수가! 데스 함박아! 악! 왜 쫀다? 와, 뺨따구도 있고 쌍뺨따구를 조심하면 돼. 그렇지! 나이스! 딜탐이다! 개많이 잘랐어, 개많이! 지금이니! 어떤데? 죽였다! 저거 혹시 가짜냐? 클리어야? 느낌이 뭔가 심상치 않은데? 이 자식 흑막 아니야? 슈퍼 데스 햄버거로 변신하는 거 아닌가? 오? 저거 뭐지? 아니, 이 행성은 대체 뭐냐? 지구가 보이고 목성과 토성이 연결하고 있다. 그때 <laughs> 그곳이 함박아가 되었다. 아니, 이럴 수가! 역시 최종이 있었어! 아!
함박아 해병님.
<laughs> 지구 버거 해병님! 이 자식 쌍펀치 드디어 맞았다! 사면 패링!
지전 폭딜. 이거 외부로 맞아주면서 패링. 리콜 햄버거. 키 모아, 키 모아. 키 모아. 한 방이야, 한 방이야. 죽어라! 으아! 블루 스크린 뭐야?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깬 건가? 밀어. 들고 하는 거야? 와, 태양! 아! 어떻게 된 거지? 안 돼! 지구가 햄버거가 되고 있어? 어? 터졌어. <laughs> 그리고 29억 년 후, 그리고 잠시 후. 약간 우주전쟁급이었던 거야 이거? 세계관 개크네? 아니, 탕. <laughs> 제나가 죽었어. 신세계, 햄버거 세계, 신이 될 거야. 어? 우후! 갓? 갓이 등장했네? 왜 도널드냐고. 난난 갓! 신의 함박아. 아까부터 계속 나왔었는데 저게 신이었나 보네? 도대체 이게 무슨 스토리냐. 햄버거는 어디 갔어? 지구 함박아. 어? 토성이 사라졌네? <laughs> 이럴수가. 지구 평평설. 이런 개같은 게임을 만나. 와, 아, 지구 평평설인 이유는 설마 햄버거 패티로 쓰기 위해? 야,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건지 도대체 모르겠다. 패티가 된 지구 데스 함박아. 자, 뭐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데스 함박아. 오늘 갑자기 또 스팀에서 발견하게 돼서 해봤는데요. 홈파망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도 재밌게 했던 함박아 게임 보스까지 완벽하게 물리치면서 이렇게 끝! 유바! 우후!
바이바이.